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욕실 앞 매트, 축축해진 발매트, 젖은 천 매트의 꿉꿉한 냄새, 털어도 계속 나오는 먼지, 급하다고 수건으로 발 닦으신다고요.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슥슥 물기 지로, 슥슥 먼지 지로, 슥슥 곰팡이 지로. 발에 묻은 물기와 먼지를 완벽히 제거해주는 신개념 발매트. Dust Zero 버섯 발매트. 버섯 모양의 과학적인 이중 매트 설계. 한 번 들어간 먼지는 밖으로 나오기 어렵도록 이중 설계. 물이 흘러도 매트 안으로 저장돼 저절로 물기가 사라지는 100% 자연 건조. 청소가 쉬운 분리형 구조. 포집된 먼지와 오염물질은 세탁 필요 없이 간단히 물만 뿌려주면 끝. 친환경 소재 TPE 사용. 바이러스 1시간 이내 99.9% 소멸 항균 매트. 네이버에 TPE를 검색해보세요. 아기가 깨물어도 안전한 재질입니다. 미끄럼방지 패턴으로 어떤 바닥 재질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 뛰어난 내구성으로 반영구 사용. 화재에 강한 내연성. 고탄력 상판, 충격 흡수 완화.
볼록한 버섯 모양의 돌기로 시원한 발 마사지 기능까지. 먼지 날리고 쾌쾌한 냄새로 찌들었던 욕실 발 매트. 간편한 물기 제거와 자연 건조로 청결 유지. 놀이터에서 놀고 들어와 먼지 날리는 거실. 먼지를 매트 안에 가두어 쾌적한 실내 공기. 세탁기 건조 후 남은 엄청난 먼지. 먼지 걱정 없이 뿌려만 주면 오케이. 상처나고 오염되고 눌러붙은 주방 매트. 내구성이 강해 평생 쓸 수 있고 발 마사지까지 오케이.
욕실 앞이 물기로 항상 축축했는데 이젠 쓱쓱 문지르기만 하면 물기가 제거되고 발 마사지까지 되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귀찮게 물 세탁할 필요도 없고 세균 걱정에서도 해방되니까 정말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래 써도 흠집이 잘 나지 않으니까 이제 매트 바꿀 일 없어졌어요.
쓱쓱 문지르기만 하면 늘 보송보송, 늘 쾌속 건조. 세탁도 필요 없고 청소조차 간편한 물기와 먼지를 완벽히 제거해주는 신개념 발매트. Dust Zero 버섯 발매트.